X 플러스 x분의 일 equal 십사일 때 루트 x 플러스 루트 x분의 일의 값을 구하라. 자, 요거 같은 경우도 우리가 이제 어, 요 구하고자 하는 값을 갖다가 k라고 놓읍시다. 그러니까 어, 루트 x, 루트 x 플러스 어, 루트 x분의 일, 루트 x분의 일, 요거를 갖다가 k라고 놓으면은, k라고 놓으면 우리 이제 여기서 생각해 줘야 될 게, 자, 근호 안에는 영보다 크거나 같겠지. 그러니까 우선 첫 번째로 보면은 루트 x라는 거에서 얘는 어, 그 우리 실수인 근을 가져야 되니까 얘는 영보다 크거나 같을 수밖에 없다고. 그죠? 그런데 이제 두 번째, 두 번째 루트 x분의 일에서 이 분모가 영 되면은 우리는 수학이 아니잖아요. 그죠? 어, 분모 영이라는 건 정의되지 않으니까. 그래서 요거가, 요거가, 어, 영보다 영이 되면 안 되니까, 요게 영이 되면 안 되니까, 여기에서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누가 빠지냐면 x equal 영이 빠진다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x가 영이 되면 안 되겠지, 이렇게. 그래서 실제 이거 따지면 얘는 영보다 확실히 크겠죠. 그래서 요 둘 다 동시에 만족시키는 x의 범위를 보면 x는 영보다 확실히 크다가 되겠지. 요거 잊어먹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당연히 이거 딱 보자마자 아, 얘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여기 보니까 영하고 같아서는 안 되겠네. 그래서 이 공통적으로 만족하는 놈은 x는 뭐보다 커야 한다? 영보다 커야 한다. 이게 딱 나와야 한다고. 어. 자, 이건 이렇게 한 번에 그냥 과정을 설명해 준 거고, 그렇다 보니까 k는 뭐보다 크다? 영보다 크다. 그죠? 얘 영보다 크지? 더하기 이거 영보다 크지? 영보다 큰 것끼리 더하면 영보다 클 수밖에 없지. 자, 따라서 이거 정리하면 k제곱, 양변 제곱합시다. k제곱은, 자, 이거 제곱하니까 x 될 것이면 플러스, 이거 제곱하면 x분의 일 될 것이고, 그 다음 플러스 두 배, 두 배, 앞에 거, 뒤 거. 그러니까 루트 x에, 루트 x에 루트 x분의 일. 이렇게 되죠? 음. 자, 앞에 거 제곱 이렇게 되고, 뒤에 거 제곱에 두 배 앞에 거 뒤 거 하니까 이렇게 딱 되지. 근데 이거 약분하니까 이거 일 돼버리잖아? 그죠? 자, 그런데 x 플러스 x분의 일이 지금 얼마라고 했냐면 십사라고 했거든. 십사. 그래서 k제곱은, k제곱은 십사에다가, 여기 십사야. 십사. 십사에다 이 더하니까 십육 나오지. 그죠? 어. 따라서 k는, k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가 나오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가 나오는데, 자, 이때 k는 무슨 수? 양수가 되기 때문에 구하고자 하는 값은, 구하고자 하는 값은 루트 x 플러스 루트 x분의 일은 얼마가 된다? 사가 바로 구하고자 하는 값이 된다.